두 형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번 주 제가 일요일 날 그 스파레주에 있었는데 동네에 이제 고양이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고양이들 세 마리가 막 갑자기 뭐 분주하게 움직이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집에 보면은 이 그 스파레주에 보면 하얀 철, 철망이 대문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죠? 여기가 이제 작은 문이고. 근데 요쪽으로 그냥 조그만한 오리가, 청둥오리가 팍팍 뛰어 들어온 거예요. 어, 이미 머리는 물려가지고 요쪽 눈가에가 짝 찢어져가지고 피가 나 있더라고. 막 도망에 들어오는 거야. 이거를 이제 저희 그 같이 계시던 스님이 이제 이거를 발견해서 잡았어요. 그리고는 딴 데 가보니까 고양이들 사이에서 날개가 물려서 이렇게 막 물어서 던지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또 하나 구해왔어. 그러니까 두 명이 형제야. 그날 이제 오, 나머지 오 형제는 사망했고, 어, 이 두 명은 형제예요. 근데 얘네 지금 우리 지금 사무실이죠. 어, 사무실에서 지금 일박하고 저희 집에서 일박해서 지금 이틀째입니다. 어, 얘네들이 처음에는 뭐 우리도 쩍벌이 있던데 이렇게 거-, 앉으면 다리가 쫙 벌어지는 거예요. 근데 쩍벌 같은 경우에는 이걸 교정을 해줘야 된대요. 안 그러면 체중이 증가되면은 이 다리가 벌어져 버리니까 체중을 못 버티고, 어, 단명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실로 묶어줘야 되는데 이제 완결을 사다가 거기다 세워놨더니 하루 자고 왔더니 다리 쩍벌이 고쳐졌어. 지금 아까 보니까. 지금 되게 짹짹거리는데 혹시 들리세요? 아, 대환 씨, 꽉깍이 이름 아직 안 지었냐고? 성별을 모르겠는데 보통 삼 개월까지는 성별을 모른대요. 그런 다음에 성별이 어, 남성 수컷 같은 경우에는 목도리가 이렇게 이뻐지는 파란색 남색으로 바뀌고, 그래서, 그래서 오도리 오순이로 막 정해놔서 둘 중에 하나는 여자겠지 하고 그냥 오도리 오순이로 우선은 그 뭐 치즈로 하자 딸기로 하자 의견들이 있었는데 역시 오도리 오순이 오리니까 이렇게 조금 들려요, 영희 씨? 예. 갑자기 그러는데 짹짹짹 소리 난다. 얘네가 둘이를 조금 띄워놓으면은 형제간에 찾으려고 얼마나 목청 높이는지 아세요? 그러면 그 작은 애가 따라다녀, 뒤를. 쫄래쫄래. 음. <laughs> 근데 옷, 오리를 먹은 적이 있어가지고 금년 중에 그래가지고 오도리 오도리.
쟤네는 키워가지고 그 하천에다가 한번 풀어줄까 여러 가지 고민 중이에요. 그러니까 남한테 줄 수도 없잖아요. 누가 먹어버리면 안 되니까. 여러 가지 일단 키우자. 그래서 아산으로 이번 주에 금요일 날 옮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빈방 있으니까 거기다가 이제 둘이를 좀 놔둬야 되겠다. 어, 여기는 조금 불편하니까 금요일 날 공수를 할 겁니다. 그쪽으로. 오도리, 오순이. 예. 예, 금요일 날 가니까 토요일 날 오시면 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그 둘째가 날개를 물려고 던져서 그런지 다리가 조금 이렇게 겹치나 봐. 그래서 가끔 보면은 걔가 혼자 누워 있어요. 보면은 넘어져 가지고 넘어져 가지고 그 못 일어날 때가 몇 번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세워놓고 막 그랬죠. 근데 조금씩 체력을 찾는지 요즘에는 뭐 점프력도 좋고 막 그렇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번 주 오셔서. 네. 자, 약수빌라를 낙찰받은 금액은 잠깐만요. 삼천백십인데 세금 포함하고 이사 비용으로 지급한 것까지 합쳐도 삼천오백이었다. 명도를 끝내고 나서 도배장판 전등을 갈아 끼우고 방문과 대문짝을 페인트로 칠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원래 집을 낙찰받으면 간단한 수리 비용을 염두에 둬야 되는 것이죠. 특히 지은 지 오래된 건물들은 더욱더 그렇다. 이렇게. 그래서 도배와 장판은 기본이고 추가적으로 전기 조명 교체 기본이죠. 일단은 전기, 전기가 밝아야 되는 거예요. 집이 밝아야 잘 빠집니다. 그래서 조명은 밝아야 됩니다. 밝아야 되고, 어, 이제 뭐 장판 같은 경우는 일단 농에 눌린 자국이 있어도 닦아서 내놓는 경우도 있었어. 왜냐하면 어, 워낙 낡아 있는데 굳이 뭐 완전 신빙으로 만드는 필요는 없죠. 어, 신빙으로 만드는 것은 과다 투자가 되기 때문에 과다 투자하는 것은 또 어리석은 것이죠. 그잖아. 예를 들면 벤츠에 들이는 비용을 어, 그 뭐 마티즈 고치는데 그만큼 들인다는 것은 말도 안 되죠. 어, 항상 중고 부품 쓰고, 어, 상황에 맞춰서 써야 되는 것이죠. 뭐든지 간에. 아. 자, 본건은 나름 오래되고 관리를 잘하지 않은 빌라였고요. 그래서 화장실 문짝이 낡아서 보기 흉했고 문짝을 개보수하고 전체 방문과 빌라 대문까지 페인트로 칠해버렸어요. 물론 직접 했습니다. 초창기에 청소부터 페인트까지 모두 다 직접 했을 때의 추억을 되살려보는 좋은 기회였어요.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경매할 때 진짜 처음에는 어, 저 혼자 했고, 두 번째는 친구 거랑 같이 했고, 그 다음부터는 직원들이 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직원이 하나가 있으면 거의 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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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시로만 했던 세월을 제가 보냈어요.
그러다가 이때쯤에는 어 이제 워낙 그 당시에 이제 점심 먹고 야 가보자 그러면서 직접 가서 어 바로 조사해 가지고 했기 때문에 내가 이 집에 대해서는 뺑기도 내가 칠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좀 했었고, 직접 가서 또 발라서 했죠. 그 당시에 있었던 컨설팅 직원들한테 이제 그 본보기도 좀 보여줘야 되겠고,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어, 잘 배운 거야. 어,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세를 내놨는데 전세 오천에 계약하여 투자한 돈을 모두 다 회수했다. 몇 개월 전에 인근 부동산 업소에 알아보니 현재 전세가 팔천 올랐죠. 전세가 오천에서 팔천 올랐고 시세가 일억 육천이라고 한다. 매입 당시 시세가 팔천이었으니까 딱 두 배가 오른 셈이었죠. 재개발 얘기가 솔솔 흘러나온다고 합니다. 이천팔 년에는 전세금을 팔천까지 올리려고 했는데 음. 했는데 세입자가 어렵다면서 사정을 해서 천만 원만 올려서 조정해줬다. 그게 아마 그러면 육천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사실은 팔천 받아도 되는 집인데 저는 왜 그랬는지 모르지만 원래도 그래요. 그냥 한 십 년 전에 받은 월세 그대로 받고 막 그런, 그런 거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그 다른 걸로 돈 버는 것보다는 새로 잡는 걸로 돈 버는 거를 취향으로 삼아서 그러는 건지 지금도 이런 기질이 좀 있, 있어요. 어, 원래 시중의 전세 가격에 맞춰야 저에게 이득이 생기나 목적은 투자 차익이다 보니 뭐 전세금을 올리는데 안달날 이유가 없었다. 어, 이 물건은 매입 당시부터 향후 재개발을 목적으로 거두었으며 당시의 마음가짐은 집이 무너질 때까지 보유하겠다는 거였는데 어, 약 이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시세가 두 배 이상 상승했던 물건이다. 어, 전세금으로 저희 투자 원금을 모두 회수했고 이 집에 투자된 돈은 단 한 푼도 없는 물건이었다. 아, 여러분이 보기에도 매우 좋은 물건이라고 판단할 것이다. 음. 이 투자에서 그 배워볼 만한 점은 의혹이 생긴다면, 의혹이 생긴다면 포기해버리지 말고 반드시 조사를 해보라 라는 것이다. 돈은 날개가 달렸다고 한다. 아, 날개 달린 새를 하나 잡으려고 해도 바쁘게 뛰어다녀야 하는데 눈에 보이지 않게 날아다니는 돈을 잡으려면 어떤 노력을 해야 하겠는가? 어, 남과 같으면 잘나봐야 남들 되는 수준에 그칠 것이다. 자, 다시 한번 남하고 같다면 잘나봐야 남들하고 같은 수준이죠. 남보다 잘나려면 남들과 다른 안목과 철학이 필요하다.
그죠? 어, 남들하고 같은 수준이 되면 그 이상을 벌 수가 없지만, 어, 남들보다 잘나려면, 어, 안목하고 철학이 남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안목도 달라야 되고 철학도 달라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생각들이, 어, 상식적으로 가만히 생각했을 때 유별난 것도 없고 너무 평범해. 그러면 평범하게 살 수밖에 없는 거야. 그죠? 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게 여기까지. 요거는 한 건으로 끝나네요. 음, 한 시간 하려고 했는데 한 시간 십몇 분을 했습니다. 어, 여기 있다. 나중에 요거 또 강의를 해드릴게요. 전문가가 없는 대한민국에서 사는 법, 요런 거. 요런 것도 제가, 어, 이 책을 쓸 때도 사이사이 특강을 하나씩 집어넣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특강을 한 케이스입니다. 자, 우리 질문, 질문이 아까 세영 씨가 질문 길게 했어요. 저는 항상 라이브 할 때 세영 씨가 질문을 길게 하죠. 어, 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잠깐만. 자, 안녕하십니까 협회장님. 오늘 강의 감사합니다. 물건을 보다가 질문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말소 기준 권리인 근저당보다, 어, 이거를 읽어가면서 해야 되겠는데, 잠깐만요. 캡처를 할게요. 캡처. 음. 네. 캡처를 했고 바탕화면에 있을 겁니다. 아이클라우드, 데스크탑, 캡처, 캡처. 이렇게 있다. 보이시나요? 음. 네. 쟤네가 잠을 안 자고 저러지? 자, 보이시나요? 네. 자, 오늘 강의 감사합니다. 물건을 보다가 질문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말소 기준 권리인 근저당보다 후순위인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는 매각, 어, 소멸로 되어 있어서 당연히 후순위 매매 예약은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것으로 보이는데 맞는지요? 네, 맞습니다. 어, 말소 후순위 가등기는 다 소멸되는 거예요. 음, 두 번째는 어, 현황 조사상 후순위 임차인이 본인 현재도 식당을 운영하고 있다. 자, 후순위 임차인이 식당을 운영하고 있답니다.
어, 내부 전체 시설 공사 및 인테리어 비용으로 육천만 원이 소요되어 유치권을 주장하고 신고할 예정이라고 하고 근거 자료로 세금계산서 복사본을 제출하였지만 협회장님 권리분석 강의에서도 장사꾼이 자기 영업을 위해서 인테리어한 것은 원상회복의 의무 때문에 안 되고, 예, 다시 한번 후순위 임차인이란 건 근저당권보다 위에 뒤에 있는 사람을 말하죠. 어, 후순위 임차인이 현재도 식당을 운영하고 있고, 어, 자기의 시설 공사를 육천 정도 했다라면서 유치권을 주장하는 것은 유치권이 안 됩니다. 어, 실제 판례에서도 이는 유치권 부존재 판결이 난 판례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결국 현재 장사하는 임차인이 유치권 주장한다면 부존재 소송을 하면서 말로 판례 등을 얘기해 주며 설득하거나 끝까지 주장한다면 소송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는 듯 합니다. 아, 예, 은행에서는 아직 부존재 판결은 없고요. 이렇게 유치권이 아닐 가능성이 높은 것도 대출도 어렵겠지만 물론 은행에 유치권 부존재 판결이 있고 유치권이 아니라고 설득을 해봐야죠. 유치권 부존재 소송하는데 오래 걸릴지요? 이렇게 물었어요. 어, 이런 그 이런 거는 평범한 사례에 속해야 합니다. 평범한 어, 유치권이 아닌 것으로 어, 시중에 알려져 있는 사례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대출을 잘 나와요. 아, 이제 어, 이 정도는 대출이 잘 나오는 사례에 속해요. 그리고 어, 요 경우는 낙찰 받아놓고 어, 이런 거 주장하다가 그, 그 뭐죠? 어, 이 경매 방해죄로 우리가 고소해 버릴 수도 있다는 뉘앙스를 살짝 던져주면 바로 쪼그러듭니다. 아, 그리고는 어, 어차피 유치권 안 되는데 사장님 요 정도까지 하시는 거 보면은 여기서 장사를 계속 하시는 게 좋지 않겠냐? 일 번. 재계약하자. 일 번. 어, 두 번째는 굉장히 비밀인데 그냥 방송하는 김에 하나 알려드리면, 어, 당신이 있는, 있으면서 장사 좀 하다가 나한테 월세는 좀 줘라. 아니면 네가 그만둘 거면은, 어, 우선 장사를 하면서 동일한 조건으로 나한테 월세 줘. 어, 동일하게 계약해. 그 다음에 장사를 때려치우고 싶어도 그래도 계약해. 그러면 당신한테 메리트가 뭐가 있냐? 내놓으면서, 어, 권리금 장사, 권리금 받아가라. 오케이? 자, 내가 당장 쫓아내지는 않고 네가 육천만 원 어쭈고 하는 거 지금 권리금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냐. 권리금을 받을 수 있게끔 내가 몇 개월 더 장, 장사하게끔 해줄게. 대신 월세는 나한테 내. 오케이? 이해됐죠? 그래서 권리금을 받을 기회를 내가 보장해 준다라고 해서 설득하면 웬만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대출 나와요. 이런 거는, 어, 유치권이 아닌 것으로 정통적으로 알려져 있는, 어, 보편적 사례이기 때문에, 어, 그냥 나와 대출이요. 어, 아시겠죠? 예.
뭐 입찰 보시는 게 있나 보네요. 어, 대표님을 찾고 있는 게 아닐까요? 풍요롭게. <laughs> 아니, 쟤네들이 그 세게 짖을 때는 뭐가 있어. 어떨 때는 그러니까 지 동생 넘어졌다고 나를 부르는 건가 싶기도 하고, 어, 짹짹거리는 것이. 음. 그래서 이제 법원이랑 만나놨더니 법원이가 막 그냥 난리야. 걔를 만, 걔, 얘네한테 만나려고 내가 꽉 잡고 있었거든. 그랬더니만 법원이가 음, 음, 이러는 거야. 어? 혹시 얘가 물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물어서 흔들어버리면 쟤네 죽어버리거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바짝 붙어서 긴장하고 있죠. 네. 네. 지금 그 손세영, 예, 세영 씨 질문한 거 확실히 설명드렸습니다. 마이크가 너무로 작게, 아, 쇳소리가 나는데 아마 오리 내는 소리인가 봐요. 예, 맞아요, 한우 씨. 날개짓도 하나 막 벽을 치나 봐, 지금. 음. 한번 와서 보여주면 좋은데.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할까요, 여러분? 네. 자, 이번 주에 오셔가지고 그 오리 한번 구경하세요. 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